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스스로의 의지와 노력이 중요함을 강조하는 말이죠. 안녕하십니까. 빛생TV 제로입니다. 반갑습니다. 또한 하늘은 인류와 함께하며 늘 지켜보고 있다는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는데요. 인류는 그동안 하늘을 너무 멀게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늘은 언제나 인류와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인류는 모르지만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의 다양한 시스템을 가동하며 아무도 모르게 인류들의 물질체험을 돕고 있는 것이죠. 에너지체로 계시는 하늘의 천사님들의 희생과 봉사가 있었기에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생명체는 자신의 삶의 프로그램에 따라 물질 체험을 하며 안전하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모르는 사람들은 물질이 주는 풍요로움에 젖어서 저마다 재물과 명예와 권력을 쫓으며 살고 있습니다. 오로지 현실의 이익을 위해 살다 보니 하늘의 고마움보다는 물질적인 가치가 삶의 전부가 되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자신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은 많아도 순수한 마음으로 하늘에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은 보기 드문 세상입니다. 그렇게 인류는 하늘을 잃어버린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하늘이 있는지조차 모르고 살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요. 하늘 또한 인류에게 한 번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그동안 왜 하늘이 인류 앞에 드러날 수 없었는지 그 이유와 여러분에게 왜 지금 새로운 용기가 필요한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시기는 그동안 인류의 가슴에 잃어버렸던 하늘을 다시 찾아야만 하는 절대절명의 시기가 되었습니다. 지금 지구는 마지막 때를 맞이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에서 기존의 물질 문명을 종결하고 새로운 정신 문명을 펼치기 위한 차원 상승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주적으로는 선천의 시대가 가고 후천 개벽의 시대가 도래하였다는 것입니다.
하늘이 지구의 물질 문명을 종결한다는 것은 새 판을 짜기 위해 지금까지 지구상에 펼쳤던 모든 문명과 세상의 시스템들을 모두 철거한다는 것인데요. 우주의 새로운 주기에 맞춰 지구 또한 하늘에 의해 물질 문명이 종결되고 새롭게 리셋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차원 상승을 통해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것이며 새로운 정신문명이 펼쳐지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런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의 변화가 지금 진행되고 있음을 받아들이고 이에 맞추어 앞으로 지구에서 살아갈 사람들의 의식 또한 새롭게 전환되어야 새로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는데요. 이와 같은 전환기에는 인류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일들을 겪게 될 것입니다. 지금 하늘은 천둥과 번개로 말하며 인류의 의식을 흔들어 깨우고 있습니다. 최근의 대형 지진과 자연재해는 예전에는 한 번도 없었던 양상으로 드러나고 있으며 정치적, 사회적 혼란과 바이러스 등으로 지구촌은 아마겟돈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인류들의 의식은 잠들어 있는데요. 깨어날 생각을 못하고 있는 것이 현 인류의 의식 수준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늘은 인류를 깨우려 할까요? 그것은 그동안 인류가 알고 있던 하늘은 오염되고 인격화된 신을 믿으면서 많이 왜곡되어 있었습니다. 또 하늘이 보이지 않았기에 물질에 취해서 점점 하늘이 있는지조차 모르고 살아가게 되었는데요. 물질 문명의 종결 이후에 새롭게 펼쳐지는 정신 문명은 하늘과 땅이 함께 동행하는 시대입니다. 또한 이 시기는 새로운 후천의 의식이 태동하는 시기입니다. 따라서 하늘과 함께 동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새로운 의식으로의 전환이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그 바탕에는 인류의 가슴에서 잃어버린 하늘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보이지 않는 하늘이 무엇인지, 하늘의 존재 이유를 알아야 하겠지요. 하늘은 대우주를 관리하고 운영하는 주체입니다. 대우주의 진화와 영혼의 진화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또한 하늘은 새로운 영혼을 창조하고 새로운 생명체의 외투를 창조하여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질 체험의 마당인 새로운 행성을 끊임없이 창조하고 공급하고 있는 주체입니다. 또한 우주공학 기술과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고 우주를 관리하는 천사들을 새롭게 탄생시켜서 대우주의 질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주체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은 영혼의 윤회 프로그램과 카르마 프로그램을 관리하며 행성에서 물질 체험을 하고 있는 모든 영혼들의 삶의 프로그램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하늘이 인류 앞에 드러나지 않은 이유가 있는데요. 하늘이 하는 역할 중에는 땅에서 물질 체험을 하며 살고 있는 인류가 보이는 세계만이 전부로 알면서 그렇게 살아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늘이 없다고 믿게 하는 것이죠. 지구가 영혼의 물질 체험을 위해 하늘이 설치한 연극 무대라는 것을 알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지금 삶이 연극이 아니라 실제처럼 더 리얼하게 살면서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고 더 많이 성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인류는 하늘이 있는지조차 알 수도 없었고 점점 하늘을 잃어버리게 되었던 것이죠. 이제는 때가 되어 인류 앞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하늘의 실체가 대우주의 진리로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또한 그동안 인류의 공부를 위해 설치했던 지상의 모든 물질 문명의 종결 과정이 자연의 변화와 함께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시기에 낡고 오래된 의식을 버리고 새로운 진리로 채울 수 있는 의식으로의 전환이 필요한데요. 물질에 기초한 사고와 가치관 등 그동안 자신이 쌓아놓은 모든 것을 비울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새로운 의식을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마음에서 새로운 진리를 받아들일 수 있는 의식의 전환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맞이할 새로운 정신문명의 기본적인 토대는 바로 사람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의식이 전환되고 준비가 되는 것부터 시작인 것이죠. 자신이 고집하던 틀과 고정관념이 의식의 전환을 막고 있다면 그 틀을 스스로 깨야 하는 것입니다. 부서지고 깨어지는 과정 중 어려움이 닥치고 절박한 상황을 체험하면서 자신의 모순을 인지하고 사고의 전환을 해야 하는 것이죠.
모든 문제의 답은 자신에게 있고 결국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치열한 자신과의 싸움을 통해 스스로 변해야 합니다. 물론 한순간에 변할 수는 없겠지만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깨지고 부서지는 경험을 통해 타인의 모순도 분별 없이 바라볼 수 있고 또한 포용할 수 있는 마음도 생길 수 있을 것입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또 성경에는 두드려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라는 문구도 있는데요. 아무리 진리의 씨앗이 있고 준비된 사람이라 할지라도 스스로의 의지와 용기를 내지 않는다면 하늘은 도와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지금의 시기가 그때임을 눈치채셨다면 지금 새로운 우주의 진리가 펼쳐지고 있음을 아실 것입니다. 새로운 의식이란 새로운 가치관과 새로운 세계관과 새로운 진리를 말합니다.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새로운 의식으로 바뀌어야 함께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사람의 마음이 하늘의 마음을 닮아야 하고 하늘과 공명할 수 있는 의식이 형성되어야 하기에 수많은 시간과 어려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자신을 변화시키는 과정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신의 뼈와 살을 깎고 도려낼 정도의 어려움이 동반되기에 용기가 필요한 것이죠. 도전과 용기 속에 미래를 맞이할 수 있는 새로운 의식이 형성될 것입니다. 끝으로 강의를 마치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희망찬 미래를 향하는 인류의 곁에는 항상 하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용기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라는 주제와 잃어버린 하늘을 찾아서 라는 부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